푸른 소금 상회가 신의 방패에 지급하던 후원금이 끊긴 이유를 알아냈다. 후원금 지급을 결제하던 푸른 소금 상회의 수장인 리베크가 행방불명된 탓이었다. 결제를 대행해줄 푸른 소금 상회 중앙회 총관 트리아트는 의문의 사고를 당한 상태였다. 푸른 소금 상회 중앙회의 대의원인 아포리아가 후원금 지급을 도울 수 있다는 말에 찾아갔지만 문전박대를 당하고 말았다. 임무를 수행하지 못해 낙담한 내 앞에 아포리아의 딸 아이네의 시종인 베르토스가 찾아왔다. 그는 내게 아포리아가 오스트 가신단의 첩자이며 리베크 실종과 총관 트리아트의 사고를 꾸민 원흉이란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는 내게 파괴의 요람에 끌려간 아이네의 연인 메피로스를 구해준다면 아포리아가 첩자란 증거를 주겠다고 말했다. 안타깝게도 메피로스를 구하지 못했다. 그는 이미 죽은 상태였다. 소식을 들은 아이네는 연인과 함께하겠다며 절벽에서 뛰어내렸다. 아포리아가 첩자라는 증거를 받기 위해 시종 베르토스를 찾아갔지만 그는 싸늘한 시신이 되어 있었다. 증거를 얻지 못한 상태로 아포리아가 첩자라는 사실을 푸른 소금 상회에 알리자 서기관 벤트넘은 모함을 한다며 화를 냈다. 그는 리베크가 황금의 폐허에 있는 신의 방패 주둔지에 찾아갔다가 실종됐다며 오히려 신의 방패에 첩자가 있는 게 아니냐고 따졌다. 집행단 부단장 카마로는 어쩌면 신의 방패 내부에 정말 오스트 가신단의 첩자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다.